오늘 말씀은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두 언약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종의 아들과 약속 있는 여자의 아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거듭난 것, 육체를 따라 난 자다, 또 성령을 따라 난 자다, 이렇게 분리하고 계세요. 제가 오늘 보니까 남편이 영혼이고 부인이 육신이고, 또 우리의 신랑은 그리스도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모시는 신부고, 아브라함은 신랑이고 사라는 부인이에요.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섬겼다, 이런 표현이 히브리서에 보면 나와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얻게 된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오늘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에게서 두 아들이 나와요. 신랑이 아브라함이에요. 근데 하나는 여종을 통해서 나왔고 하나는 주인의 여자에게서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라에게서 난 이삭과 약속을 성취시키세요. 이걸 어떻게 표현하자면 예수 그리스도가 신랑이신데 우리가 자유 있는 자의 여자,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을 성취시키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느냐, 아니면 하갈과 같이 육체로 난 자가 되느냐라는 차이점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육체로 신앙생활을 하면요, 종의 아들밖에는 안 돼요. 우린 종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을 따라 해야 돼요. 그래서 영이 깨어나서 성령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신랑 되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를 통하여 약속의 자녀가 잉태되는 거예요. 그 자녀가 잉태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요, 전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잉태하는 수고로 한 영혼을 낳는 거를 말해요. 그거를 해산의 수고라고 성경은 표현하고요. 그것으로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해요. 창세기에 보면 여자에게 해산하는 고통을 주시면서 너가 해산하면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렇게 따지면 그러면 이 땅에서 자녀가 없는 여인들은 그러면 구원을 못 받습니까? 그게 아니라 영으로 해산하는 수고를 해서 영의 자녀를 낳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 종의 아들과 약속 있는 자의 아들, 육체로 난 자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말해요. 후에 보면 야곱이 장가를 가는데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축복이 야곱에게로 가잖아요. 그러면서 야곱이 약속을 성취시킬 자녀로 선택을 받아요.
그리고 야곱에게서 12자녀가 나와요. 근데 그 12자녀 중에 사랑받는 자의 자녀가 있어요. 요셉과 베냐민이에요. 그리고 사랑받지 못하는 자의 자녀들이 있어요. 라헬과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레아의 아들들이 있어요. 또 레아의 종 빌하의 아들들이 있어요. 또 라헬의 종 또 아들들이 있어요. 어떻게 따지면 네 부류로 완전히 12지파가 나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야곱이 신랑, 신부가 라헬이잖아요. 라헬을 사랑하여 야곱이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이렇게 표현이 돼요, 성경에. 그러니까 라헬은 어떤 사람이에요? 야곱이 사랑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레아는 어떤 사람이에요? 사랑받지 못한 여인이에요. 그리고 레아의 종이 있고 라헬의 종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우리가 야곱이 신랑인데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생각한다면 내가 사랑받는 부인이 되느냐, 사랑받는 부인의 자리에 서냐, 사랑받지 못하는 부인의 자리에 서느냐, 아니면 내가 종의 자리에 서느냐라는 문제예요. 내 신앙생활이 어떠냐 하는 것을 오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유다가 뛰어났다는 성경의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형제들이 유다가 말을 하니까 청종하였더라라는 표현이 나와요. 또 루벤이 아버지에게 이제 곡물 사러 갈 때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되니까 아버지를 막 설득해요. 우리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러면서 내가 데리고 가서 곡물 사오겠습니다. 야곱이 허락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루벤의 말은 힘이 없었어요. 근데 유다가 나중에 설득하니까 아버지가 내가 자식을 잃으면 잃으리로다 하면서 베냐민을 내놔요. 그러니까 유다가 훌륭했던 것은 맞아요. 그런데 그 장자권은 누구에게 가느냐? 요셉에게 가요. 누구에게 간 거예요? 사랑받는 여자의 자녀에게로 간 거예요. 그리고 요셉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 종의 아들들과 함께 들에 있었는데 종의 아들들이 잘못하는 것을 요셉이 아버지께 아랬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들이 요셉을 미워했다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요셉이 어때요? 요셉이 종의 아들들이 하는 행동, 누가 잘못한 거예요? 불의를 행한 건 종의 아들들이에요. 근데 그것을 잃은 요셉이 고난을 당하기 시작해요. 미움이 싹트기 시작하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요셉이 팔려가요. 고난은 12형제 중에 누가 제일 많이 당해요? 요셉이 제일 많이 당해요. 근데 결국 12형제가 누구로부터 구원을 받아요? 요셉에 의해서 구원을 받아요.
이와 같이 사랑받는 자의 자녀는요, 십자가를 져요. 그 십자가가 종의 자녀들을 통해서 올 수도 있고 아예 팔려가 버려서 세상으로부터 당하는 고생일 수도 있어요. 종으로 팔려가 버리고 감옥에 갇혀버리고 하는 고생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근데 결국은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고자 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시키고 12형제를 다 고센 땅으로 불러줘서 그들을 기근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흥해지는, 부자가 되는, 안전한, 또 부양, 충분히 부족함 없이 부양함을 받게 만드시는 결과가 나와요. 그 얘기는 뭐냐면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 한 사람이 세워지면 종의 아들들이던 사랑받지 못한 자의 아들들이던 다 세움을 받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고난받음으로 말미암아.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놀렸다 그래요. 종의 자녀가 요셉을 팔아요. 사랑받지 못하는 자의 아들들이 시기로 요셉을 팔아요. 유다와 르우벤은 요셉을 죽음에서 건져 보려고 했어요. 근데 결국은 안 되고 팔려가는데 동참한 거예요, 그들도. 그러니까 사랑받지 못하는 여자의 아들들도 동참한 거예요. 형제들이 다 채색 옷을 입는 요셉을 미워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를 쫓아간다는 것은 이와 같아요. 예수님도 그들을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거든요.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종들이 가는 길이에요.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는 이유는요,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살기 위하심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면 이와 같은 약속을 성취시킬 힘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 본성으로 하면 남편이 뭐 어떤 말을 했을 때 내 본성으로 한다면 아주 더 큰 소리를 치면서 내가 아주 그냥 성질을 낼 일인데, 그리스도로 기도하고 나서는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없으면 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랑이 우리 안에 있고 사랑받는 여자가 되니까 사랑받는 여자의 자녀로 우리가 잉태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매가 요셉을 잉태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마트에서 이렇게 이제 아들 얘기를 나왔어요. 제 또래 이제 사람들이 많으니까 한 애는 아들이 있는데 너무 말이 없대요. 그리고 시키는 대로 하고 순종적이고, 대학도 얘가 다 알아봐서 어디 가라 그러니까 어디 가고, 가라 그러면 가고 오라 그러면 오고, 어렸을 때 아파도 아프다 소리를 안 하고 눈을 못 떠가지고 눈병에 걸려서 건 한 달을 눈을 못 떴는데도 불평 한마디 없이 귀로만 TV 들으면서 그렇게 있던 애래요. 징징거리는 것도 없고 말하는 법도 없대요. 말이 없대요. 그래서 이거 편하다고 생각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말을 안 하니까 자꾸 애 표정을 살피게 된대요. 애가 밖에서 무슨 일이 없었나? 애가 혹시 뭐 나쁜 일은 없나? 혹시 나한테 바라는 건 없나? 자꾸 얼굴을 살펴야 된대요. 그래서 걔의 얼굴을 보고 읽어야 된대요. 말을 안 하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아들은 구체적이고 아주 대단하게 요구를 한다. 머리를 해주는데 뭐 여기는 어떻게 하고 저렇게 하고 내일은 해줄 수 있냐, 뭐 몇 시에 오냐 어쩌냐 아주 디테일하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서로 했어요. 그러면서 그 애는 우리 아들이 부럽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언니 아들은 보니 고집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렸을 때 이 고집이 뭐라도 하겠다 싶은 생각이 있어서 아들의 고집을 오히려 키워줬다. 근데 난 고집을 꺾지 않고 고집에 내가 오히려 져줬다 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아빠를 닮은 것 같다. 나는 고집이 없는데 아빠가 고집이 세서 아빠를 닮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나는 그 고집이 내가 없는 거라 참 좋아 보이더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걔가 듣고 있다가 아니 언니가 고집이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언니 고집 세거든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내가 고집이 세나? 그랬더니 옆에 있던 언니가 또 듣고 있다가 고집이 없다는 건 네 생각이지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 내가 고집이 있구나. 내가 무슨 고집이 있을까 했더니 언니가 옳다고 생각하는 건 언니 양보 안 해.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그런가? 나는 성질은 있는데 화르륵 불타고 나면은 끝까지 고집 부리는 건 난 없는, 그 힘이 없는 줄 알아서 참 안타까운데 그랬더니 둘 다 나보고 고집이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 그리고 나중에 이제 제가 밑에 내려갔어요. 그래갖고 한 언니한테 물어봤어요. 언니 나 고집 있어? 그랬더니 고집? 그러더니 한참 생각하더니 언니가 좀 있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나 고집이 있네. 세 사람이 고집이 있다 그랬으면 난 고집이 있는 거네. 내가 그랬어 했더니 그러면서 이제 막 웃으면서 얘기했어요. 내게 고집이라는 거는 남들이 볼 때 내게 고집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고집을 쓰신단 말이에요. 달란트로 쓰신단 말이에요. 사랑받는 자의 자녀는요, 하나님, 그리스도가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끊어지지 않아요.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는데 끝까지 사랑하잖아요. 그래서 라헬의 자녀 베냐민을 놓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고집 얘기를 왜 했는지 까먹었어요.
성령을 따라 난 자, 육체를 따라 난 자, 종의 자. 그러니까 사랑받는 자의 자녀가 많지는 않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받는 자녀 하나로 말미암아 모두가 산다는 거예요. 자녀들은요, 다 우리를 닮아요. 우리 모습이 그대로 있어요. 근데 그것이요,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면 아주 아름다운 달란트가 되는 거고요. 사람의 손에 붙잡히면, 육체에 따라 난 자가 되면 망하게 하는 일이 돼버려요. 그 예전에 사이코패스처럼, 사이코패스의 뇌 전두엽이 발전하지 않지만 그것이 받아주고 사랑하는 부모로 인하여 교육의 학습의 효과로 교수가 되기도 하고, 그것이 오히려 범죄를 연구하는데 공감 능력이 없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는 피가 나는 사진만 봐도 그냥 아유 이러는데 그 사람들은 공감 능력이 없으니까 정확히 가고 냉철하게 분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진들이나 자료를 보고 참 대단하다. 얼마나 긍정적으로 발전한 거예요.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면요, 쓰임받지 못할 일이 없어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성질이 불같아가지고 다메섹에 가가지고 그 예루살렘에서 사람 잡아 죽인 것도 모자라서 다메섹까지 가서 잡아 죽이려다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어떻게 돼요? 그 성품 그대로 쓰여서 다 돌파하잖아요. 다 돌파하면서 선교여행 다니잖아요. 베드로는 어때요? 다혈질적인 그 성품 그대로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잖아요. 전하지 말라는 협박을 받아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전하는, 예루살렘에서 교회를 세우게 되잖아요. 각자의 성품대로 쓰이는 거예요. 근데요, 사랑받는 자의 자녀는요, 쉽게 잉태가 되지가 않더라고요. 라헬이 결혼하자마자 순풍순풍 아기를 낳나요? 아유, 못 낳았어요. 레아가 5명의 아들을 낳는 동안도 라헬은 아들을 못 낳았어요. 이삭이 리브가를 맞이했는데 아유, 금방 순풍순풍 애를 낳나요? 못 낳았어요. 이삭이 하나님께 간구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에서와 야곱이 나왔어요. 제가 성경을 가만히 옛날에 보면요, 한나가 사무엘을 낳을 때도 마찬가지였고, 왜 사랑받는 여자는 자녀를 낳기가 힘들까, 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은요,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셔서 신부를 삼아주시는 그 신부는요, 뾰라, 나의 기쁨, 나의 신부예요. 예수님이 아가서에서 우리를 노래하는 노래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잉태할 만하며 내가 품어 안을 만하며, 젖가슴이 좋아져서 이제는 어른이 돼서 내 신부로 내가 충분히 맞이할 만큼 사랑스럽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이.
그래서 사랑받는 자가 우리가 된 거예요. 근데 사랑받는 자가 내가 자녀를 낳는 것이 쉽지 않더라고요. 라헬도 너무나 소원하다가 요셉을 갖게 되고, 한나는 기도하다가 갖게 되고, 리브가는 남편의 기도로 자녀를 갖게 돼요. 기도 없이 나온 자녀가 없어요. 사랑받는 자의 자녀들은. 그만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고 그리스도의 사랑받는 신부가 되어지면 우리가 잉태하는 자녀들은 그렇게 쉽게 나오지 않는 거예요. 많이 준비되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할 때 나온다는 거예요. 사무엘도 하나님이 받으셨죠. 요셉도 하나님이 쓰셨죠. 야곱도 하나님이 쓰셨죠. 그들이 인간 부모님의 덕을 봐서 성공한 사람이 없어요. 이삭은 아브라함의 덕을 봐서 성공했지만 야곱은 이삭에게 덕을 본 게 없어요. 축복 기도 하나밖에 없어요. 야곱이 요셉을 재산 다 물려주고 채색 옷 입힌 대로 그냥 자기 장자처럼 삼아서 성공한 게 아니에요. 고생 찍살나게 하다가 오히려 형제들을 돌보는 역사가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들은 이와 같아요. 우리가 하나 되어져서 지어져 가는데 누구는 종의 자녀일 수 있고 누구는 사랑받지 못한 자녀의 자녀일 수 있고 누구는 사랑받는 자녀의 자녀예요. 그러나 12형제가 모두 12지파가 되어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세워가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하여? 요셉을 통하여. 사랑받는 자녀의 자녀를 통하여. 사라의 아들 이삭을 통하여 약속이 성취되는 거예요. 약속은 내가 그 여종이 아니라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내가 나온다. 내가 사랑하는 여자에게서 약속이 성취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는 굉장한 은혜예요. 그리스도의 사랑받는 신부가 되어졌다는 증거예요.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레아가 라헬을 얼마나 부러워했는지 몰라요. 르우벤이 합환채 갖고 오니까 그거 달라고 라헬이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저기 뭐야, 네가 남편 뺏어가는 게 작은 일이냐? 이제 아들 합환채까지 달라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레아는 평생 사랑받지 못했어요. 근데 그러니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데 사랑받는 신부가 되는 것은 얼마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주님께 목매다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들을 다섯 낳았다고 주님이 날 사랑할 것 같은 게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뜨겁게 사랑하셔서 내가 기도하고 준비하고 다 갈고 닦아진 그때에 약속을 성취시킬 자녀를 우리를 통하여 낳으시는 거예요.
그게 영의 자녀죠. 그리고 내 육체의 자녀도 하나님 아버지가 계획하신 바대로 쓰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사랑받는 신부가 된 것을 우리 모두 기뻐하시고 또 감사하시고 그 사랑에 화답하는 기도, 화답하는 겸손, 화답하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불러주시고 맞아주시고 사랑하는 신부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약속을 성취시키는 자녀들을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를 통하여 열매 맺고 그 열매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향기롭게 거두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